기아 타이거즈가 마침내 미친 구위의 신흥 강속구 투수를 발굴했습니다. 바로 칠 년차 무명으로 불리던 홍원빈이 그 주인공인데요. 늘 제구 불안이라는 꼬리표에 발목을 잡혀 일 군 등판 한번 못해본 그가 이번 시범 경기에서 무려 시속 백오십사 킬로미터까지 뿜어내는 파이어볼로 야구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것이죠. 더욱 자극적인 사실은 이 엄청난 강속구가 마치 돌부처 오승환을 연상시킨다는 점인데요. 기량만 제대로 안착하면 kbo 리그판에 또 한 명의 전설적인 마무리가 탄생할 수도 있다는 말이 벌써부터 팬들 사이에서 오를 정도로 그의 거침없는 투구는 상대 타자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볼넷을 남발하던 제구마저 어느 정도 안정되는 조짐을 보여주고 있어 기아 마운드의 긍정적인 변화의 신호탄이 될 전망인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백구십오 센티미터의 큰 키, 그리고 성한 머리칼이 날리는 모습과 함께 번이는 강속구가 펼쳐지는 장면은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한때는 커리어 끝이라는 혹평까지 들었던 일 라운드 출신 투수가 시즌 중 자비를 털어 미국에서 투구폼을 전면 개조했고 그 결과가 드디어 폭발하는 듯한 모습인데요. 칠 년 내내 지켜만 보던 기아 내부에서도 일제의 환호가 쏟아졌고 현장의 코치들마저 지금만 보면 곧장 일 군 추축 자원이 될 수도 있겠다는 기대를 숨기지 않고 있죠. 무엇보다 이번 범경기에서 보여준 화끈하고 빠른 볼을 연달아 던지며 삼진을 뽑아내는 그의 피칭은 기아 팬들에게 오래간만에 찾아온 희소식이었는데요. 한대 제구가 안 잡혀서 영영일 군 내 못 온다는 말이 있었지만 지금은 팬들이 이제야 진짜 잠에서 깨어난 파이어볼러가 등장했다 며 열광하는 분위기입니다. 홍원빈은 이천십구 년 kbo 신인 드래프트 차 일 라운드 전체 십 순위로 기아 타이거즈에 지명되었습니다. 포수였던 고교 시절을 접고 투수로 전향하면서 스카우트들은 그의 긴 팔각도와 강한 어깨를 높이 평가했고 실제로 속구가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까지 나와서 여러 구단들이 관심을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프로에 입단한 뒤로는 번번이 제구 난조에 발목을 잡혀 제대로 된 빛을 못 봤는데요. 퓨처스 리그 기록만 보더라도 이 승 십오 패, 평균 자책점 십이 점 오육이라는 극단적인 성적이 말해주듯 사사구만 무더기로 내주다 큰 실점을 허용했죠. 설상가상으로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흔들리면서 이 군 등판 기회마저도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칠 년이라는 결코 짧지 않은 세월이 흘렀음에도 홍원빈은 끝내 일 군 무대에 발도 못 들여놓았는데요. 비슷한 시기에 지명된 다른 선수들이 주전급으로 성장해가고 심지어 이 차 지명 하위 라운더 출신들도 간간이 일 군 데뷔전을 치르는 동안 그는 계속해서 무명이라는 꼬리표를 벗어나지 못했죠. 구속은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로 충분히 메리트가 있었으나 볼넷이 넘치고 밸런스마저 불안정하니 현장 지도자들도 선뜻 승격을 결정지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아 구단은 그의 원석 같은 재능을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아무리 제구가 안 되더라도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대로 전력 투구를 할 수 있는 하드웨어는 흔치 않았기 때문이죠. 기아는 그를 호주 프로야구 캔버라 캐벌리에 파견하며 조금이라도 실전 감각을 높이도록 기회를 줬는데요. 이와 동시에 홍원빈은 시즌 동안 자비 천오백만 원을 들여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의 트레드 애슬레틱 센터로 떠났습니다. 연봉 삼천만 원을 받는 선수에게 이 비용은 엄청난 부담이었지만 그는 주저하지 않았는데요. 여기서 안 되면 야구 인생은 끝난다 는 각오로 투구 메커니즘을 전면적으로 뜯어 고치기로 마음먹은 것이죠. 그렇게 미국에서 새로운 투구 동작 교정을 받고 돌아온 뒤 기아는 스프링 캠프에서 그의 모습을 주의 깊게 관찰했는데요. 구속 자체는 늘 나쁘지 않았지만 문제는 밸런스와 제구였습니다. 다행히 서서히 제구가 잡히고 스트라이크존 공략이 보다 과감해지는 원빈이가 뭔가 달라졌다는 말이 코칭 스태프 입에서 나오기 시작했죠. 차근차근 이 군에서 검증 단계를 밟은 뒤 일 군 캠프에 합류해 일부 연습 경기에 등판했을 때부터 구속은 백오십 킬로미터 초중반까지 기록했습니다. 물론 첫 실전 등판에서 긴장 탓인지 삼 실점을 허용하기도 했지만 어깨가 풀리면 곧 백오십사 킬로미터까지 나오리란 기대가 있었죠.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시범 경기가 열린 창원 엔씨파크에서 홍원빈 쇼가 화려하게 개막했는데요. 팀이 삼 대 육으로부터 뒤진 팔 회 말 일 이닝을 막기 위해 마운드에 올라온 그는 첫 타자인 송승환을 상대로 초구부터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내리꽂아 헛스윙을 유도했습니다. 이어서 이 구, 삼 구 모두 강력한 직구로 승부해 순식간에 삼 구 삼진을 솎아낸 장면은 말 그대로 팬들을 열광시켰고 이날 최고 구속은 백오십사 킬로미터까지 찍혔습니다. 송승환은 어찌할 도리가 없어 헛방망이를 휘두르다 물러났고 심지어 엔씨의 간판타자 박민우와의 대결에서는 바깥쪽 낮은 코스로 낙차 있는 직구를 던져 땅볼을 유도했는데요. 일 루수, 유격수, 투수로 이어지는 병살타가 깔끔하게 성립되면서 더 이상의 위기 없이 일 이닝이 끝났습니다. 단 아홉 개의 공, 그중 여덟 개가 모두 백오십 킬로미터 대의 포심 패스트볼이었죠. 이런 모습을 본 야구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마치 이천십 년대 초반 돌부처 오승환을 연상시킨다. 그만의 강속구로 타자를 윽박지르는 포스가 대단하다 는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물론 아직 완벽하게 제구 문제가 해소된 것은 아닌데요. 시범 경기에서 볼넷도 하나 내줬듯이 극단적인 볼넷 리스크를 완전히 지우지 못했죠. 그러나 이전과는 달리 경기가 진행될수록 한가운데를 향해 꽂히는 공이 늘어나고 있으며 구속에 치중해서 놓아버리던 메커니즘이 미국 트레이닝 센터에서 수정된 이후로는 서서히 안정감을 찾는다는 것이 코칭 스태프와 동료들의 평가입니다. 실제로 첫 타자를 맞이했을 때는 빠른 볼로 헛스윙 삼진을 잡았으면서도 두 번째 타자인 도태훈에게는 한 박자 쉬어가는 투구를 던지고자 했던 흔적이 보였죠.
결과가 볼넷이 됐지만 지나치게 몸에 힘이 들어간 과거와 비교하면 확실히 발전된 지점이 포착된 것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구속은 작년부터 눈에 띄었지만 제구가 워낙 들쑥날쑥했던 게 문제였다. 그래도 미국을 다녀온 뒤에는 자기 공을 던지는 모습이 보인다. 날씨가 더 따뜻해지면 스피드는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겠나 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비쳤는데요. 선배 양현종을 비롯한 기아 투수진들은 직구 힘이 정말 엄청나다 고 칭찬하며 이제는 한층 높아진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죠. 하지만 아직 홍원빈은 육성 선수 신분인데요. 정규 시즌 개막과 함께 바로 일 군에 합류할 수 있는 제도적 여건이 아니기 때문에 오월 이후로 일 군 엔트리 등록 가능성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이범호 감독은 우선 퓨처스리그에서 꾸준히 등판하면서 컨디션을 지켜봐야 한다. 오월 일일 이후에 다시 판단하겠다 고 말했죠. 하지만 팬들은 벌써부터 오월에 합류해주면 팀 불펜 운용폭이 확 넓어질 것이라거나 지금 구속만 보면 일 군 불펜에서도 충분히 승부가 가능하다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특히 마무리 정해영, 베테랑 조상우 등이 버티고 있는 기아 불펜에 또 다른 불꽃 투수가 가세하면 올 시즌 후반 경기 운영이 훨씬 짜임새 있게 바뀔 것이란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오승환처럼 구 회의 등판에 강속구로 상대 타자를 찍어 누르는 홍원빈의 모습을 보게 될 날이 머지않았다 며 상상만으로도 신난다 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죠. 물론 오승환은 kbo 리그 역대 최고의 마무리 투수 중 한 명이자 한때 메이저리그에서까지 활약했던 살아있는 전설로 이제 막 일 군 무대를 밟을지 아닐지 결정되지 않은 홍원빈을 그와 직접 비교하는 것은 무리라는 지적도 있지만 팬들은 투구 폼에서 느껴지는 당당함과 힘, 그리고 빠른 공으로 타자를 찍어 누르는 스타일이 닮아있다는 점에 열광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기아의 최근 연습 경기 영상을 보면 긴 머리를 휘날리며 백오십 킬로미터 중반을 던지는 모습이 각종 하이라이트 클립으로 편집돼 에스엔에스를 달구는 중입니다. 결국 이 모든 성장 스토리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인데요. 기아 마운드를 뒤흔들어 놓은 이 괴물 파이어볼러의 앞으로를 주목해볼 필요가 있어 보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